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내셨죠?
네. 똑같지 뭐.
뽑으실래요?
예?
뽑으셔?
아니요, 성준이 뽑아요.
왜?
<laughs> 내가 욕먹기 싫어.
똥손인데?
<laughs> 내가 욕먹기 싫어. 아니야, 보람씨가 하자. 보람씨가. 아무도 욕 못하게 보람씨가 하자.
이런 거 하면 진짜 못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도 욕 못하게 보람씨가 딱 하면은 아무 말 못하지, 남자들이.
속으로 욕 엄청 하는.
아니야, 아니야. 속으로는 하지. <laughs> 아니, 자리가 어디가 좋은 건데요? 좋은 건데.
십일, 십이, 십삼.
그거 어딘데요?
저 끝에, 끝에 구석 하나, 둘, 셋.
그게 제일 좋아요?
눕는 것도 좋고.
보람씨가 해봐요. 자리 추천한대요, 보람씨. 파이팅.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무데나 하면 돼. 부담 갖지 마요.
형이었지?
김경준이
예.
십오, 십오, 십사, 십삼.
아, 아니?
좋은 거예요?
모르겠다.
어디요? 십오, 십사, 십삼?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젤로.
잘했어, 잘했어.
근데 앞에보다 낫지?
예. 아, 이렇게 얼음을.
됐어요?
된거, 예, 예, 엄청 많은데요?
저요? 네, 네.
고기는 어떻게 담죠? <laughs>
빼면 돼요, 나중에.
아, 이게 또 자리가 번호가 있네. 아, 감사합니다. 지금 완도에서 배 타고 한 두 시간 정도 아래쪽으로 내려왔거든요. 제주도가 보이는 정도인데, 여기서 이제 야간에 해가 지고 나서 본격적인 낚시를, 예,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네 시에 제가 배를 타서 여기 여섯 시쯤 도착해서 저녁밥을 먼저 먹고 해가 지기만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해 질 동안 채비도 하고 오늘 낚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의 대상 어종은 일단 먼저 한치입니다. 예, 한치. 요 유월, 칠월, 팔월 요 여름철에 남해 쪽 바다에서 한치가 또 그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런 오징어용 요 루어랑 이렇게 추를 달아서 오머리그라고 하는 요 채비를 한 대 준비했고, 그리고 요 배가 특이한 게 지금 오늘 날짜가 유월, 유월 이십오일이에요. 갈치 금어기가 칠월 일일부터입니다. 금어기가 오 일 전인 거죠. 그래서 마지막 갈치 한번 해보자고 갈치를 또 준비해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쪽에는 갈치용 요 루어 가짜 미끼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쪽엔 갈치, 한쪽에는 한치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아주 <laughs> 제대로 한번 요거 잡아보고, 요게 돈 되는 낚시예요. 요거. 예. 요거 잡아두면은 냉동고가 일 년 내내 아주 그냥 풍족하거든요. 그죠, 보람씨?
네, 맞아요.
예, 맞죠? 예.
자, 이제 해가 완전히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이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 한치는 이렇게 거치를 해놓으면 돼요. 거치를 해놓고 이 초리대 끝으로 입질을 파악을 하는 겁니다. 예. 갈치는 지깅이라고 해가지고 들었다 내렸다 이렇게 해주는 거. 십오야? 이십오! 저는 지금 요게 십 미터별로 라인 색깔이 다른 그 오색 합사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수심을 지금 색깔별로 파악을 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예. 어, 어, 어. 어, 어, 입질. 나이스. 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있는 거죠? 나이스. 어, 뭐 꾹꾹 하더라고 초리대가. 나이스. 뭐 있다. 나이스. 아, 오늘의 첫 한치입니다. <laughs> 아, 이쁘다. 초리대가 말랑말랑 이렇게 거꾸라지더라고요. 예. 아, 이제 됐어. 이제, 이제 나온다. 이제 모였다. 이십 한 삼 미터 정도 됐습니다. 고급 정보입니다. 한치를 잡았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 여기 보면은 요 배는 요런 게 있어요. 이 우산 비닐. 우산 비닐에 요걸 한 마리씩 넣는 거래요. 이렇게 땅, 땅 이렇게 넣었죠. 자, 이거 잘 봐야 돼요. 초리대 잘 봐야 돼. 아, 그러니까 손은 이 지깅을 하고 눈은 요거 초리대를 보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잡았어. 재밌네 이거. <laughs> 이거 겁나 바쁘네. 이게 두, 두 대 하는 게 쉬운 게 아니네. 뭐예요? 뭐 올라옵니까, 성주님? 지깅에 뭐 나와? 아, 갈치 나오네. 갈치 나와. 야, 갈치 있다. 나이스. 이십오? 이십오 갈치. 이십오에 다 있구만. 나도 한번 물어봐라. 갈치야, 오늘이 대박 터진 날이다. 오늘 냉장고 채우는 날이다. 다시 내리고. 와, 아, 힘들어. 벌써 힘들면 안 돼. 밤새야 돼. 새벽 다섯 시까지 해야 됩니다, 이거를. 삼십이 갈치. 어, 이거 약간 이상해. 어, 어, 약간 이상하지 않아요? 아, 이상했어, 이상했어. 아, 이상했어. 살짝 뭐가 붙었어. 그렇지. 아, 이게 워낙 맛있다 보니까 잡을 때마다 신나네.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나이스! 한치! 어, 어, 어. 한치 또 나왔습니다. <laughs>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이 한치 낚시를 할 때는 수심을 내가 거, 무슨 이십 미터에서 잡았다 그러면 외쳐주는 게 또 그게 매너입니다. 몇 미터에서 나왔다고. 이십 한치에 막 이렇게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계시거든요.
오케이. 나이스. 아, 하나 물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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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사십, 사십 갈치. 고등어인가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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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고등어인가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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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왜 이래? 오, 오, 고등어다, 고등어다. 아, 선생님이랑 엉켰다. 와, 겁나 크다, 고등어. 아, 선생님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와, 와, 이거 이게 얼마나 거냐면은, 아, 잠깐만, 이거 얼마, 잠깐만. 한 뼘, 두 뼘, 사자, 사자 고등어. <laughs> 아, 정말 너무 좋았어요. 와, 고등어 진짜 좋다. 와, 이런 게 나온다고? 지금 한치 잡았고 고등어 잡았고, 그 다음에 이제 갈치만 남았는데 이제. 나이스. 아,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이스. 아우, 바빠요. 정신없어요. 아, 뭐 올라오냐 이번엔? 한치.
머리에 붙어있으니까 계속 무게를 때 옮기세요.
사지네.
올리세요.
아, 나도 저런 사지갈치 잡고 싶다. 나이스. 와, 받아먹었다. 와. <laughs> 말 끝나기가 무섭게 받아먹었다. 야. 아, 제발 갈치여라. 제발 갈치여라. 제발. 우리 진주가 갈치 진짜 환장한다. 아, 제발, 제발, 제발. 갈치 같아, 갈치 같아. 갈치다. 오! 갈치. 아, 오, 오. 아, 너무 너무 이쁘죠, 갈치. 이게 제가 제주도 그때 갔었잖아요. 요거보다 좀 큰 거 사지. 사지 한 마리 나오는데 구만 육천, 셋이서 구만 육천 원 내고 먹었습니다. 예. 그거를 내가 보고 갈치는 잡아먹어야 되는 고기다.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예. 아, 됐어. 삼십오. 갈치 삼십오. 보람씨, thank you. 삼십오 thank you. 갈치 들어가고. 아, 재밌다. 진짜 재밌다. 또 우리 가족들 먹일 생각하니까 또 더, 더 기쁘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수심이 중요해. 이십오 딱 맞추니까 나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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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등어 이거. 와, 근데 사이즈 좋다. 야, 이게 진짜. 그래, 이게 어디야, 이게 어디야. 시장 고등어 또 나왔습니다. 아, 어마무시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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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게 고등어, 어, 어.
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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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설탕을 먹어요?
콩물.
우무가사리 콩물에 설탕도 먹을 수 소금도
아, 저, 저 안 먹을래. 저 라면 먹을래.
우리 동네 음식이야.
아, 그래요?
예, 전라남도에서 먹는 여름 별미. 어?
이거 갖고 가시면 안 돼요.
형님, 저 잠깐 한 번만 맛만 볼게요. 입 안 대고. 어딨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간식 나왔습니다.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야, 맛보니까 이거 안 먹을 수가 없네. 야, 뭐, 뭐라고요? 우뭇가사리 콩국?
예. 네. 네. 많이 넣어야 돼.
아, 좋다, 이거. 야, 안 먹으면 섭하네. 없어, 없어. 아. 먹었으니까 다시 가보자. 어? 와, 우리 진주가 좋아하는 갈치. 와, 덜컥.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있다, 있다, 있다. 이거 갈치다, 갈치다. 우후. 오, 나이스. 우후. 오, 갈치 좋아. 이유. 와, 너무 재밌어. 오케이. 어, 사이즈 좋다. 그렇지. 이제 네 시 반입니다. 새벽 네 시 반. <laughs> 오늘 조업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고야, 힘들다. 우후, 신난다, 신나. <gasps> 고등어 떴다. 와, 와, 고등어 피딩 걸렸어요. 와, 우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들 낚시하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그렇게 오시면 어떡합니까? 거의 다 끝나갑니다.
지금 저기 배에서 지금 다 기다리고 있잖아요. 새 배가. 이거, 이거 고등어 잡으시려고 그물 치려고 지금 저기서 기다리신 겁니다. 근데 우리가 먼저 자리를 잡아놨기 때문에 저 계속 얘기하시죠. 기름값, 기름값을 드릴 테니까 배를 좀 빼달라. 이 고기를 <laughs> 잡아야 되니까. <laughs> 참 뭐 난처한 상황입니다. 예. 근데 뭐 제가 결정할 문제는 아니고 선장님이 결정할 문제니까. 예. 와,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 예. <laughs> 기름값을 좀 드릴까요?
그런 건 필요 없고요. 거의 다 끝나갑니다.
아, 불을, 불을 끄시네. 저쪽에 고기가 모여야 되니까. 잘 해결됐습니다. 예. <laughs> 재밌는 경험을 하네.
있잖아요.
어, 놓는다. 우와, 우와, 우와. 그물 놓는다. 우와. 아, 저렇게 놓는구나. 아우, 바로 저 엄청 빨리 내려간다. 아. 여보. 아.
뭐 잡았어?
갈치, 한치, 고등어.
갈치 고등어?
어마, 어, 어마어마하다.
뭘? 무거워?
어디로 갈까?
아, 일로 오시겠습니다.
<laughs> 아, 그치.
갈치 한치 고등어? 뭐 이렇게 좋은 거 많이 잡았어?
아, 그래. 아, 아우.
어? 어? 이게 높이가 안에 밑에 얼음이야?
어, 얼음이야.
그래?
음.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여보?
그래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우리 세 가족 먹기엔 차고 넘치지.
이거 무슨, 여기 무슨, 와, 대박이다, 여보. 자기 이렇게 많이 잡은 적 없는 것 같은데?
나 뭔 소리야.
와, 무슨 낚시 갔다가 장을 봐왔어? 여보?
<laughs>
와, 이게 진짜, 여보, 이거 마트에서 사면 진짜. 와, 오, 고등어 엄청 크다.
이게 얼마냐 돈으로, 그지? 고등어 뭐 별로 안 커.
갈치 몇 마리야, 여보?
됐어. 나는 좀 씻고 이제 자가, 자고 저녁 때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나 굶고 있으면 돼? 너?
그래, 적당히 굶고 이거 알아서 딱 손질해.
어, 어.
오케이?
아, 알았어.
오케이.
We make it hot, we make it crazy. We stop the clock, take the payments.
Pick the spot, and please be patient. We make it hot, we make it crazy.
자, 먹어봐, 이거. 요거는 갈치 덮밥.
어.
그 다음에 요거는 고등어 추어탕. 그래서 일명 고추.
와. 약간 메뉴가 내가 어, 그동안 안 먹어봤던 메뉴라서.
약간 새롭지?
와. 어? 추어탕 맛인데 진짜?
그지? 약간 근데 그, 어, 기름진 맛이 있다.
기름졌어. 살짝 묵직해.
어, 어. 아, 좋네. 하나도 안 비린데? 아, 국물 진짜 좋은데?
이거 아니 이거 대박이다 여보. 이거 너무 맛있다. 고등어를 어떻게 이런 음식을.
아, 이것도 먹어봐.
오, 그 가시도 없어?
가시 없어.
그 이렇게 먹는 거 그냥 한 번에?
어, 그래서 이렇게 딱 갈치를 한 입 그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 입.
와,
친구야.
뭐야 이거.
와, 이거다.
입에서 녹아. 아, 입에서 녹아. 와, 대박 맛있어.
음,
와, 나 다 맛있어. 아니 어떻게 고등어로 갈치로 이렇게 이런 맛있는 밥상을 여보.
요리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음. 어떡해. 이뻐 죽겠어. 음. 이거 완도가 완도가 잡은 거잖아.
응.
이게 몇 시간 걸린 거지? 완도.
차로 네 시간, 왕복 열두 시간.
<gasps> 완도 다음 어- 언제야 시즌?
어?
다음 시즌 언제야?
아니, 잡아왔잖아.
<laughs> 아니, 언제냐고. 또 있잖아.
뭐가?
또 있을 거 아니야 완도 한 번 더.
어? 아니야, 완도 없어. 어, 어, 끝났어.
없어 올해는? 아니야.
아니야. 잡아왔는데 왜 그래?
나 밴드 가입했어.
아.